네, 여긴 제 지역구고요. 그리고 지금 저희 지역 사무실이 저 건너편에 보이는데 2016년 선거 여기서 승리하고 지금까지 계속 쓰니까 그러니까 한 6년 정도를 여기 사무실을 쓴 것 같은데요. 제가 여기서 국회의원 선거를 처음 나서기 시작한 건 2000년이니까 이제 20년. 여기서 살기 시작한 건 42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 신일고등학교는 교훈이 믿음으로 일하는 자유인이에요. 그래서 이 학생회도 자율적으로 학생회장, 부학생회장을 선출을 하고 제가 1학년 말에 부학생회장 선거에 출마를 한 거죠. 이렇게 거의 추대 분위기가 되고 있었던 친구가 하나 있었는데 그 친구하고 경선. 그리고 이길 가능성 거의 제로 이렇게 됐는데 뜻밖으로 제가 압도적인 표차로 당선이 됐습니다. 후보의 열정과 이 눈빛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구나 하는 건 제가 분명히 느꼈어요. 학생운동하다 한눈 판 사람들 간다는 그 5학년 올라가면서 94년도 총학생회장을 했죠. 그때도 제가 소속된 조직이 되게 소수파였는데요. 역시 조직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의 진정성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더라고 하는 거 그때 또 확인했고요. 김영삼 정부 들어서 첫 화염병 시위가 성균관대학교에서 있었어요. 거기에 대한 책임을 엄히 물어 체포되고 <laughs> 한 3개월, 100일 정도 있다가 나왔고 임기 짧게 마무리하고 그리고 바로 군대를 갔죠. 그렇게 뭐 감옥 생활, 군 생활 다 마치고 돌아왔더니 97년 2월 김귀정 열사 추모사업회가 있는데 사무국장을 맡아서 학내에서 적극적인 관련 활동 하면서 학자금 대출받아서 냈기 때문에 그거를 갚기 위해서 노가다 이런 거를 하고 또 뭐 공부도 상당히 열심히 하면서 마지막 뭘 할까에 대한 고민을 그때 또 한 거죠. 이미 그 군대에서 정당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굳히고 나왔던 거는 같아요. 민주노총이랑 전국연합이랑 이렇게 사회단체들이 무소속 재야 후보를 내려고 한다. 그런 얘기를 들어서 그 의미 있겠다. 그렇게 시작해보자는 생각을 해서 거기로. 근데 또 뭐 저기 취업 원서를 또 냈어요. 그 면접도 보고요. 그 덜컥 됐대. 광고회사인데. 아, 이거 뭐 아이디어가 독창적이라고 막 이래가면서. 아, 그러니까 나를 알아봐주는 광고회사로 갈 거냐, 가시밭길이 뻔한 어떤 운동의 길을 계속 갈 거냐, 진짜 고민 많았고요. 을지로의 그 지하상가를 쭉 걸으면서 밤 늦은 시간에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다가 덜커덕 그냥 이 길을 가는 거에 맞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뭐 굶어 죽기 하겠나, 어떻게 되겠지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본격적으로 재야운동 쪽에서 대통령 선거를 준비하는 길을 찾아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97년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처참했어요. 1.3%가 뭐야. 그때 국민들에게 약속했던 걸 가지고 세상을 이렇게 바꿀게요 라고 하는 거니까 그 약속을 지켜나가려면 당연히 저는 정당 조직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마지막까지 당을 만들기로 하고 남은 사람이 그때 13명 남았어요. 13명. 정말 힘들고 어렵게 이렇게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2000년 1월 30일 민주노동당 창당. 이거 되게 기쁘죠. 3만 원 받아가면서 다녔거든요, 일주일에. 그렇게 고생을 하면서 내 인생을 막 갈아 넣어서 첫 작품이 만들어진 거 아니에요, 당이. 머릿속에만 있던 당이. 그리고 그 당의 이름이라도 알리려고 선거에 출마를 한 거고요. 만 28살 밖에 되지 않은 사람이 이름도 처음 들어본 이상한 당 이름을 가지고, 그러니까 4월 13일 날 선거를 했으니까 두 달 반을 막 돌아다니는데 신발이 두 켤레를 바꿔죠. 다 달아서. 어린 국회의원 후보에게 뭔가 이렇게 울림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13.3%가 나왔어요. 중간에 반응이 좋아서 당선되나? 이런 <laughs> 말도 안 되는 생각도 하고 그랬는데, 젊은 정치인이, 젊은 국회의원 후보가 아깝다고도 생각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운 잃지 마라 하고 주머니에 이렇게 쌈짓돈 넣어주는 느낌? 그런 걸로 한 표씩 주신 거죠. 제 지역 주민들이 저한테 갖고 있는 소중함, 온몸으로 느껴요. 저는. 지금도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때가 언제냐고 물어보면 2008년이죠. 민주노동당을 분당하던 때예요. 진보정당이라고 하는 게 진보라는 가치를 실현해서 국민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나라를 발전시키는 데 있지. 그래서 우린 진보적인 사람들끼리 뭉쳐 있을 거야 라고 하는 게 진보인가 라고 하는 회의를 했고, 10년 정말 열심히 하고 나서 보니 진보적 가치를 실현하는 거, 국민들에게 약속했었던 거를 하는 게 맞겠다, 그런 생각을 했고요.
그때 무상급식과 관련돼서 오세훈 시장이 물러나서 서울시장 보궐선거가 열렸고, 또 그때 민주당이 정강정책을 진보적으로 막 변화시키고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민주당의 변화를 더 끌어낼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했고, 진보신당을 2011년 9월에 탈당을 하고요. 그 당시 이제 혁신과 통합이라는, 그래서 김두관, 이해찬, 그다음에 문재인, 문성근, 그분들하고 한국노총, 그다음에 저하고 같이 이렇게 진보정당 안에서 활동하던 분들이 마음 모았던 분들, 복지국가 진보정치연대라고 하는 조직까지 이제 결합을 해서 진보의 가치를 실현시키자라고 하는 생각으로 민주통합당 창당 과정까지 이제 온 거죠. 그때도 역시 우리가 비록 작지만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 그리고 정권을 바꿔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에 함께 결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창당 과정에 같이 했고, 민주통합당 최고위원 선거, 당대표 선거에 제가 출마를 했죠. 진보의 가치를 내가 표방하겠다고 하면서
박수 부탁드립니다. 민주당이 이깁니다. 진보정치의 자신감, 역동성, 이것을 표현할 수 있는 진보정치 대표주자 박용진도 필요합니다.
그때 나이가 이제 만 41살 좀 넘었을 때인데, 한명숙, 문성근, 박지원, 박영선, 김부겸, 박용진, 이학영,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강래, 이인영. 그래서 9명이 같이 경선을 하면서 전국을 돌아다니고 후보 간 토론회를 열고 그랬습니다. 제가 그때 예비 후보 경선에서 컷오프를 통과했어요. 그때 제가 끼었다는 것 자체가 민주통합당의 다양성, 그리고 민주당의 어떤 혁신, 개혁 이런 부분들, 진보적 가치를 표방할 수 있는 공간이 열렸다고 하는 거에서 많은 분들이 아주 의미 있게 그때 그 일을 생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저한테도 아주 큰 의미가 있었던 민주통합당에서의 첫 발자국, 그리고 민주당 안에서의 첫 도전, 이렇게 기억이 됩니다. 제가 민주당하고 통합하려고 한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사람들을 만났을 때 진보정당 안에 있던 사람들의 대부분 반응이 그래, 뭐 공천 준다디? 한 자리 할 수 있대? 뭐 이런 반응이었어요. 근데 뭐 공천 보장 받은 것도 없고 뭐 한 자리 준다는 약속 같은 거는 뭐 당연히 없었죠. 그래서 2012년에 지역에서 그 경선을 하게 됩니다. 아쉽게 졌어요. 아쉽게 졌는데 당선이 안 됐으니까 다시 떠날 거다 뭐 이렇게들 많이 생각하셨는데 안 그랬고요. 쓰라림이랑 그만큼 배운 게 있었고, 그래서 나는 민주당 안에서 승부 본다.
그리고 이 지역을 안 떠나겠다 마음을 먹고 지역에서 열심히 활동을 했는데 사실 얼마나 힘이 빠져요. 또 4년을 기다려야 된다고 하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때 지역에서 만났던 분들이 민주당 우리 강북을 지역에 아주 뭐 열혈 활동가들이시고 또 당을 이렇게 더 젊고 진보적으로 개혁적으로 만들어가는데 역할들을 해주고 계시죠. 그때가 어떤 기간으로 치면 제일 힘들고 어려웠던 기간인 것 같아요. 계속 주민들 만나고 그렇게 해서 경선에서 다시 경선을 해서 이길 수 있었던 거는 떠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동지들하고 함께 꾸준하게 활동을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아요. 2000년에 당 만들어서 하게 됐고, 그로부터 10년 뒤에 진보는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실현시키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서 민주통합당 창당에 또 참여했고, 그로부터 10년이 지난 이제 오늘 새로운 도전을 해봐야지 하는 각오를 하게 됐고, 정치하는 사람들, 정치 리더들은 그 어떤 자기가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가 질문이 오면 거기에 답을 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결단해야 된다고 봐요. 그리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생각 있잖아요. 어떤 생각이든 소신을 가지고 있으면 용기 있게 그거를 내놓고 설명하고, 그래서 대신 마음은 나를 비판하고 싫어하시는 분들까지 다 포용하려고 노력해야 된다. 상식과 통합의 길이 더불어민주당의 전통이고 포용적이고 확장성 있는 모습이 우리 민주당의 리더들이 보여줬던 자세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상식과 통합 그리고 포용성과 확장성, 이런 정치적 길을 계속 가려고 합니다. 그 결단의 길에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